다 to-do list를 지워버렸으니까 뭔 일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막
네.
어.
네. 네.
자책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음, 예.
왜냐면 다 한 일이라서 지워버렸으니까.
음, 음, 음.
음,
어떤 아이디어가 나오던 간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시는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그렇게 되는 아이디어는 대체로 어디에 있냐? 이제 발명 경진대회에 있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거기는 기발성, <laughs>
<laughs> 네네네.
음,
혁신성 이런 거를 높은 성적을 주니까 기발하고 신기한 거에 좋은
음.
음,
점수를 주지만, 사실 우리는 이제 어떤 서비스를 사용할 때 너무 특이하거나 너무 본 적 없거나 낯설거나 하면 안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아이디어를 내서 성공하는 사람들보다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한 100명 있는데 그걸 현실로 실현시킨 사람들이 사실
음,
음.
마지막에 그 열매를 가져가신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실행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을 아이디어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모든 과정은 실행의 과정이죠.
음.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냥 방향을 제대로 잡아야 그 다음에 열심히 한 것도 이제 도움이 되잖아요.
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실행을 하는 과정이 사실상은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거라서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이런 실행을 어떻게 관리해 오셨고 이 책에 적어주신 실행법 그냥 이렇게 강의하듯이 알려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실행이라고 하면은 방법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보통 이제 워터폴 방식 또는 애자일 방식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네네.
음,
근데 워터폴 방식이나 애자일 방식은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워터폴 방식은 이제 뭔가 저희 주어진 목표가 있고 그 밑을 잘 쪼개서 만드는 거고, 애자일 같은 경우는 작은 데서 시작해서 점점 키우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자동차를 만든다라고 하면 자동차를 만들어야지라고 생각하고 오른쪽 바퀴, 왼쪽 바퀴, 그다음에 차체, 핸들 뭐 이렇게 엔진 이렇게 만드는 게 워터폴 방식이고요.
음.
애자일 방식은 바퀴로 사람을 좀 편리하게 이동하게 할 수 없을까라고 생각해서 처음에 스케이트보드부터 시작해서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이렇게 가는 게 이제
네.
음.
애자일 방식이에요.
네.
그래서 어떤 방법이 더 우월한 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잘 사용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실무자분들이 내가 왜 실행을 못하나라고 생각하면 뭔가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를 봤을 때 작게 보는 시선이 좀 없으셔서 그래요.
네.
만약에 점심 배송을 해주는 서비스를 하나 만들겠다라고
음. 오.
네.
하면은 그걸 왜 나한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laughs>
네.
그걸 왜, 그거 내일도 아니고 그거는 뭐 회사가 하나
내일 아닌데? <laughs> 네. 네.
어,
차려야 되는 문제를 왜 그걸 내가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점심 배송 서비스를 만들겠다라고 하면 너무 무섭잖아요.
음,
네.
음, 음,
그거 내가 어떻게 해요? 이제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서 아예 시작을 못하고 검토만 하고 검토만 하다가 이거 우리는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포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가장 작게 만들 수 있게 쉽게 시작하는 걸로 자기가 이렇게 작게 뭔가 쪼갤 수 있으면 돼요.
네.
예를 들면 점심 배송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그러면 머릿속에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2주 후에 시작해봐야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2주 후라고 말하냐면 이게 2주 후에도 할 수 있고 2년 후에도 할 수 있고 20년 후에도 할 수 있거든요. 사실 준비 기간은 아무리 길어도 부족해요.
네.
그래서 생각만 하다 끝나기 때문에 2주 후에 시작해야지, 한 달 후에 시작해야지라고 생각하면 어이구야, <laughs> 꼭 해야 되는 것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데드라인을 잡고. 네.
근데 이 방식을 이제 보통 스프린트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잘못 적용하시는 기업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막 이렇게 미친 듯이 2주마다 일하는 걸로 2주마다 <laughs> 반복한다라고 이렇게 잘못 알고 계셔가지고 애자일을 뭔가 잘못 적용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이거의 취지는 2주 한 달에 데드라인을 해놓고 정말 영혼을 갈아 넣어라 이 얘기가 아니라 2주 한 달에서 할 수 있을 만큼 작은 규모로 한번 테스트해봐라 이거예요.
네네네. 음. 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공유 오피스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저희 빌딩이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점심 배송, 직장인들 대상으로 한 점심 배송, 저희가 이제 점심에 메뉴 이제 식판 나오듯이 그렇게 메뉴를 그냥 갖다 주면 어떨까라고
네.
네.
음.
하는 걸 생각해보고 될지 안 될지 한번 테스트해보자. 자, 그러면 2주 안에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laughs> 일단은 한 달치 메뉴를 좀 정하는 거예요.
네.
근데 직장인들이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니까 그러면은 메뉴가 20개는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근데 너무 20개만 있으면 좀 그래요. 그래서 약간 든든한 거, 그 다음에 약간 가벼운 거 이렇게 해가지고 든든한 거 20개, 가벼운 거 20개 해서 40개 메뉴를 찾는다라고 해요.
음. 음. 네.
자, 그럼 40개 메뉴를 세상에서 어디서 찾겠어요? 자, 우리가 바로 금방 할 수 있으려면 근처에서 쉽게 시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빌딩 주변에 해서 식당도 10개만 지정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식당마다 메뉴 적어도 4개 이상은 팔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식당을 10개 이내로 정해요.
그러겠죠. 예.
그리고 나서 메뉴를 40개를 정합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메뉴가 40개 됐고 식당도 10개가 정해졌어요.
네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송팀을 만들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다마스든 뭐든 하나 빌려가지고 한 달 동안 빌려서 그 10개의 그 식당들을 돈 다음에 수거해서 갖다 놔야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러면 저희 애들 필요한 건 40개 메뉴 있고 10개 식당 정해졌고 그 다음에 뭐 협약을 맺을 필요도 없어요. 저희 뭐 이거 요거 주문해 갈게요. <laughs> 이렇게 미리 말하는 거라서 식당에서는 특별히 할 일도 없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
자, 그렇게 해서 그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이미 사진이 있으면 그걸 활용을 해서 이 40개 메뉴를 신청할 수 있는 간단한 플랫폼을 만드는 거예요.
음.
자, 플랫폼 만드는 거 어렵잖아요 라고 할 수 있지만 뭐 모두라고 하든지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 소상공인 그런 플랫폼이 있어서 사실 허접하게 만들면 6시간만 해도 <laughs> 만들 수는 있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자, 최소한으로 만들어서 자, 해보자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2주 후에 시작합니다. 2주 후에 시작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회사, 그 다음에 이제 공유 오피스에 같은 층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좀 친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가가지고 공유 오피스에 가서 내가 메뉴를 반값으로 해줄 테니 한 달 테스트에 이거를 같이 참여를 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음. 네네.
자, 근데 이분들이 만약에 제가 집에서 해온 정성스러운 샌드위치를 3,000원에 사주세요라고 하면 좀 싫어하실 수 있겠지만, 내가 아는 그 가게에 내가 거기 돈가스 덮밥이 10,000원인 걸 아는데
할만하다.
네.
그 가격을 그대로 그 물건에 그거를 가져오면서 5,000원 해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음.
당연히 하고 싶죠. 자, 그러면 이제 같은 층 대상으로 해가지고 2주 후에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죠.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배송을 한다고 했을 때 좀 쉽게 하려고 어떻게 하면 방방곡곡 이렇게 나눠주기 좀 그러니까 제가 아까 공유 오피스라고 했잖아요.
음.
음.
공유 오피스는 카페테리아가 따로 있어서 거기에 물건을 갖다 놓을 수 있게 돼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아, 너무 붓는, 그러니까 면류라든지 아니면 스시같이 약간 좀 신선할 때 먹어야 되는 메뉴는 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또 역순으로 할 수 있죠.
음. 신선할 때 먹어야 되는 거. 그렇죠. 네.
자, 가장 쉽게 시작해서 거기다 갖다 놓고 여기다가 우리 뭐 오늘의 점심 이렇게 해서 플랜카드 같은 거 하나, 배너 하나
음.
음.
붙여놓고 그렇고 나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음.
음.
그러면 이제 2주 후에 시작할 수 있죠. 자, 그렇게 하면은 작게라도 시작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자, 그렇게 되면 만약에 이게 잘 되고 나면 한 달 뒤에는 같은 공유 오피스 층을 대상으로, 다 빌딩을 대상으로 공지해서 할 수 있고, 이게 잘 되고 나면은 다른 공유 오피스, 예를 들면 선릉에 가면은 공유 오피스 빌딩들이 몰려 있잖아요.
음. 네. 네.
거기에 5개, 6개의 테스트를 하면서 거기에 서비스를 하는 거죠.
음.
음.
거기에서 그 협의를 할 때 얼마나 잘 되겠어요. 왜냐하면 이미 이 한 공유 오피스 빌딩에서 굉장히 잘 된 사례가 이미 있단 말이에요.
음.
아무것도 안 된 상태에서 제휴를 하자고 얘기하려면 몇 달이 걸리지만
음.
네.
이미 잘 된 거고 거기 입주사들이 이렇게 반응이 좋아요 라고 하는 경우에는 설득하기 되게 쉽거든요.
음.
자, 그렇게 되면은 다른 빌딩에, 오피스 빌딩에서도 테스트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뭔가 시행착오를 하면서 이제 만들어 가고 나면은 만약에 이제 3개, 4개 공유 오피스 빌딩에서 잘 됐다. 자, 그러면 이제는 IR을 할 때죠. 그래서 기업 홍보를 하면서 투자자들을 모을 수 있을 때가 돼요.
음.
자, 왜냐하면 이미 잘 됐잖아요. 자, 이제 물론 제가 행복 회로를 막 돌려서 막 이렇게 얘기했지만 거기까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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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앞에 부분만 생각하시면 돼요.
음.
2주 만에 사실 멀쩡한 서비스를 시작한 거죠.
네.
음.
잘 되면 그 다음에 더 키우면 되는 거고, 그 잘 되면 그 다음에 플랫폼을 더 고도화하면 되는 거예요.
음.
하지만 2주 만에도 충분히 시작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작은 기업에 계시던지 큰 기업에 계시던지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과제를 만났을 때 작게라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면 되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뭔가 패션쇼를 하자, 혹은 뭔가 바자회를 하자라고 하는데 예산은 20만 원이에요.
어떻게 해요?
장난해?
장난해?
<laughs> 예.
이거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 메타버스에서 하면 되잖아요.
음.
음.
이제 그러면 되잖아요. 거기서 바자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오.
음.
자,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내가 좀 쉽게 할 수 있는 것, 그다음에 작게라도 성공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요 최소 단위의 뭔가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게 되면 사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누구 설득하기 정말 어려운데요.
음.
조금의 성공 조각이라도 있고 나면 그 다음에 상대방을 설득하기 굉장히 쉬워요.
음.
이렇게 회사에서 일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설득하려고 하면 경영진이 꿈쩍도 안 해요.
음. 음.
그런데 요만한 작은 거라도 시작해서 여기서 분위기가 좋았어요 라고 하는 소위 프로토타입이라고도 할 수 있고
맞아요.
음.
시범 프로젝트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게 성공 조각만 보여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되게 쉽게 협업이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올라가고
음, 음.
음.
되게 쉬워져요.
음.
그래서 그렇게 작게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법을 아시면 이제 그 다음에 실행을 하시기에 되게 편하죠.
음.
음.
아, 진짜, 어,
아, 왜 방수를 해주세요?
야, 이 박수가 저절로 나오네.
예, 박수가 진짜 절로 나옵니다.
네.
<laughs> 네,
어.
어,
음.
부끄러운.
진짜
진짜 그런 경우 많은 것 같아요. 직장 생활할 때 생각해 보면 우리 기업에서 최초로 뭔가를 시도를 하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뭔가 안건을 올리면 이거에 대한 사례를 갖고 오래.
맞아요. 안 해봤는데.
음.
최초로 시도하는 건데 사례를 갖고 오래.
음.
어디서 사례를 가져와? 우리가 최초로 하는 건데.
음.
근데 이렇게 작게 시작하면 뭔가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그 결과를 보여줄 수 있으면 그걸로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사업화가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더 쉽게 하려면 또 그럴 수 있는 거죠. 아까 그 시각장애 위한 물건을 sensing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있잖아요.
네네네. 예.
그러면은 이제 대대적으로 시작하기는 쉽지 않으니까 작게 뭔가 시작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러면 작게 시작하는 거를 어디서 하면 좀 쉽게 시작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그 편의점 본사의 입점에 있는 매장이거나, 왜냐면 거기서는
네. 예.
음.
너무 이거를 하면은 자기네들에게 다음에 미래 사업일 수도 있고 사회공헌 사업으로 되게 어필하기 너무 좋잖아요.
음.
네.
그렇죠.
본사에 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그 편의점 본사에 있는 그런 그 오프라인 매장에 있는 입점에 있는 그 매장이거나 아니면 그 네이버나 아니면 그런 곳 같이 그런 IT 쪽이나 sensing 쪽이나 그런 쪽에 있는 곳에 입점에 있는 편의점 하나를 먼저 테스트하겠다라고 하면은 쉽게 할 수 있죠.
음. 네. 음. 네네네. 음.
그러면은 거기서 잘 되고 나면 그 다음에 확장하기는 좀 더 수월해지죠.
되게 창의적으로 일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야.
<laughs>
네.
네.
좀 쉽게, 그러니까 잔머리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laughs>
어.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그럼 실행을 할 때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어떤 타임라인이나 그런 것들을 쪼개고 좀 잘하는 방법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체계적으로 일을 잘하는 방법.
예.
네.
<laughs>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해요.
순서상으로. 네.
맞아요.
네.
약간
제가 좀 그런 걸 못 하거든요, 많이.
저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요.
네. 네.
보통 보면은 막 포스트잇이 이제 노트북 <laughs> 거기 노트북 옆에 막 30개 붙여져 있는 분들이 계세요.
노트북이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붙어 있고.
네네네네네. 근데 나름 그분들은 다 그 의미가 잘
<laughs> 예.
어,
찾으시더라고요.
예.
다 있어요.
음,
자, 그렇게 하시는데 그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요.
음,
그렇게 하면은 항상 좀 마음이 불안해요.
음.
어,
왜냐하면 내가 뭘 놓쳤지라고 생각하면서 퇴근 후에도 자꾸 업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러면 사실 바람직하진 않죠.
음.
그래서 어떻게 일하시든지 간에 본인의 스타일이지만 그걸로 퇴근 후에까지 전혀 스트레스를 안 받으신다 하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상대방도 좀 불안하고 <laughs> 막 이렇게 그거 어떻게 됐어요? 라고 말하면 막 이렇게 연 다음에 여기서
예. 예. <laughs> 어딨더라?
어,
내가 막 이렇게 찾은 다음에
<laughs> 예.
어,
이렇게 하면 좀 불안하기도 하고, 본인도
예, 예, 예.
음,
자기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자꾸 퇴근 후하고 나서도 아, 그거 어떻게 처리하지 하면서 계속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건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좀 그 진행 사항을 시각화하는 게 좀 중요하긴 한데, 프로젝트를 이제 이렇게 뭔가 어떤 프로젝트라고 말하니까 너무 거창하지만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좀
음,
네.
체계적으로 좀 실행을 하려고 하면은 자기가 이제 눈으로 보여야 돼요. 진행되는 상황이 눈으로 보여야 되는데, 업무 덩어리로 나눌 수도 있고 한데, 저는 좀 많이 추천하는 게 겐트 차트나
음.
네.
음.
아니면은 칸반 그 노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겐트 차트라고 하면은 이제 검색해 보시면 겐트
어,
음,
차트 이렇게 하면 이제 프로젝트를 이제 그 단위별로 이렇게 쪼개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걸로 활용하셔도 되겠지만 좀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칸반 노트라고 해서, 칸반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약간 게시판 같은 거예요.
칸반 노트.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backlog라고 해서 해야 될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working in progress라고 해서 이번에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음,
음,
네.
자, 그 다음에 컴플리트이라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미 끝난 거가
네.
네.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내가 해야 되는 업무 A 덩어리, B 덩어리, C 덩어리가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가로줄에는 이제 해야 되는 일, 그 다음에
네.
음,
지금 해야 하는 일, 그 다음에 끝난 일 이렇게 있어요.
음. 네, 네.
자, 그렇게 되면은 뭔가 뭐 이거 해야 되는데 라는 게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backlog라고 해서 backlog가 약간 그 뒷장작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다가 그냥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 집어넣는 다음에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거기에 뭔가 내가 뭐 해야 되는데 하는 거면 일단 거기 다 밀어넣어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그걸 다 봐야 되냐? 그렇지 않죠. 거기에 한 300개 있죠. <laughs> 그럼
음,
<laughs> 네.
정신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중에서 이번 주에 내가 해야 되는 거를 갖고 와서
음,
음.
이제 그 working in progress라고 해서 이번 주에 해야 될 일들을 왼쪽에 있는 셀에서 오른쪽으로 몇 개 끌고 와서 이번 주는 이걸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
어,
네.
끝나고 나면은 한 일로 넘어가는 거죠.
미션 컴플리트.
그렇게 되면 네네, 맞아요.
<laughs> 네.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 해야 되는 일 중에서 이번 주에 해야 되는 일에 좀 집중할 수 있고요.
어,
예.
아니면은 to-do list를 보느라고 이거 쬐끔 저거 쬐끔 하다가
음,
음.
되게 바쁘게 일한 것 같은데 일주일 지나고 뭐 했지 생각해보면 딱히 기억나는 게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여기 해야 되는 일 중에서 내가 이번 주에 집중할 걸로 줄이고 그 다음에 컴플리트 넘어가면 좋은 점이 뭐냐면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1년이나 이제 지나고 나서 내가 뭐 했지? 라고 성과 기술서나 그걸 쓰실 때 그걸 보고 쓰시면 돼.
네네.
내가 뭔가를 했는가.
음.
그 다음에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자기가 그 KPI나 OKR이라고 해서 1년 동안에 내가 무슨 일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뭔가 정해놓은 게 있잖아요.
예, 예.
네네.
그걸 보면서 이제 셀로 보면서 이렇게 보면은 내가 A, B는 되게 잘 되고 있는데 C는 거의 안 되고 있네?
음.
음.
라는 걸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 하반기에는 내가 A, B 프로젝트가 더 분위기가 좋아도 C 프로젝트를 만약에 해야만 하는 거면 하반기에는 C 프로젝트에 좀 더 집중해야 되겠다라고 해야 돼요.
음.
그래야 연말에 갔을 때 A, B는 너무너무 잘하셨는데 C는 왜 없어요?
음,
음.
아, 그래도 저는 A, B 너무너무 잘했잖아요.
음,
라고 해도 한 항목이 빵점인데
음.
음.
<laughs> S를 주기는 좀 어렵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그쵸, 그쵸.
음.
만약 그럴 거면 그 본인이 봤을 때 C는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이게 좋을 것 같아서 해봤는데 한 6월쯤 가보니까 C 프로젝트는 별로 분위기가 안 좋고 A, B가 분위기가 좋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리더하고 협의를 하셔서 이제 KPI를 수정하는 거죠.
음.
음.
제 C 프로젝트는 지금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빼고 A, B가 워낙 지금 좋으니까 이거를 A, 그다음에 B, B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섹터로 해서 올해 이걸로 집중하는 걸로 하자라고 리더랑 얘기를 해서 오케이를 받으면 그 다음에는 자기가 탄탄하게 할 수 있죠.
네.
그렇게 하시던지 C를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이면 A, B에게 했던 업무의 역량을 줄이고 C에 집중해서 어떻게든 C의 결과물이 멀쩡하게 연말에 나올 수 있게 해야 되죠.
네네.
음.
그러면 자기의 이제 그런 성과도 관리를 할 수 있게 돼요.
음,
눈으로 보이니까.
음.
음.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완료된 업무들이 있으면은 좋은 게 많은 직장인분들이 너무 열심히 일하셨고 또는 창업자분들이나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이나 프리랜서 분들도 되게 치열하게 사셨는데 다 to-do list를 지워버렸으니까 뭔 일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막 약간 나는 뭐 했나,
자괴감 느껴요?
아,
나는 뭐 했나,
예.
나 왜 이렇게
내 인생에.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이렇게 효율이 떨어지나
예,
술술 흘러?
이런 자책을.
예. 그러면서 막
어.
예. 예.
자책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음, 예,
음, 음, 음.
왜냐면 다 한 일이라서 지워버렸으니까.
음,
그래서 내가 업무뿐만 아니라 <laughs> 네, 업무뿐만 아니라 내 가정생활에든 이제
아.
음,
개인적인 일도 있으시잖아요.
네네.
공부도 있고, 그 다음에 가정 관련된 것도 있고, 내 업무 프로젝트도 있고, 덩어리들이 있을 때 컴플리트는 남아있는 거죠.
예,
그러면 1년 지나고 나면 야, 내가 이거 어떻게 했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네네.
예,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을 거예요.
네.
그게 자존감에도 되게 도움이 됩니다.
어,
그럴 것
아,
네.
같아요.
어,
작가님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 노션으로 하고 계세요?
네네.
아니면 네, 이런 항목도 되게 궁금하고 좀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고 계신지 되게 궁금해요.
저는 노션으로 하고 있고요. 네네. 저는 이거, 그러니까 노션을 일단 기본적으로 쓰는데요.
네,
노션으로 이제 그 일들을 그 날짜별로 되어 있어요. 날짜별로 되어 있는 게 저는 이제 업무가 대부분은 제가 주도적으로 하고 외부 행사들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월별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좀 큰 프로젝트 있잖아요.
음,
책을 쓴다든지 아니면 좀 긴 호흡으로 해야 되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이제 그 칸반으로 제가 아까 말한 것 같은 그런
음.
네.
걸로 가서 좀 큰 프로젝트는 그렇게 가고 있고요.
쪼개서 이렇게 갈 수 있게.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제가 혼자 일을 하지만 제 그 annual report, 그러니까 소위 제 1년 성과,
네.
네.
이거를 이제 쓰는 거죠.
어.
매년.
음.
음.
그래서 올해 어떤 성취를 했나. 자, 이거를 이제 분야별로 이제 그 보고하듯이, 제가 제 자신에게 <laughs> 보고하듯이
음.
어.
어디에 무슨 성과가 있고 어디에 무슨 지표가 좋아졌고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쓰죠.
음.
개인적인 것까지 포함해서.
네.
야.
그렇게 해서 쓰고, 그 다음에 또 자존감용으로 저는 이제 선택적 인지를 해서 좋은 말만 듣거든요.
음.
네.
그래서
<laughs> 좋다.
훌륭합니다. 네.
네네네, 선택적 인지를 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뭐냐면 독자들이 보내준 되게 좋은 글이나 아까 이렇게 얘기해 주셨던 이런 좋은
음.
아, 예.
말들 있잖아요.
숙제요. 네.
네, 아까 숙제 너무 감동적으로 잘해주셨는데 그런 것들을 적어놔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분야별로
아.
어.
적어놔서 그게 이제 책별로 그 칭찬, 그 다음에 이제 뭔가 강의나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칭찬 이런 걸 보고서 기분이 우울해지면 이제 한 번씩 다시 <laughs> 읽는 거죠.
어.
그런 용도도 있어요.
여기 책 제일 앞에도 있더라고요.
아, 네.
네.
<laughs> 책 제일 앞에도.
<laughs> 사실 그거보다 한 5배 정도 있어요.
음.
네.
어.
작가님 딱 보실 수 있게 적어 놓으신
네.
야.
거구나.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아, 너무 멋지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네.
진짜 굉장히 이제 합리적이고
그게 좋아. 왜냐면
네.
가성비 높은 뭐 활동.
그
아,
예.
다독다독 채널 여기도 되게 칭찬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저희,
네, 엄청 많습니다.
네,
네.
음.
그렇잖아요. 그다음에 뭐 그 SNS에 올라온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그런 것도 좀 적어 놓으시면, 아, 내가 좀 맞게 갔나?
그럼요, 그럼요. 예. 음.
야, 그다음에 내가 되게 이 다독다독 채널이 실행에서 정말 뛰어난 게, 물론 이렇게 그 아이디어도 잘 잡으셨지만 되게 성실하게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예.
이제 그거를 가는 힘은 좀 약간 선택적 인지, 좋은 말만 듣고 <laughs> 좋은 말만
네.
네.
골라서
네.
바로 차단.
<laughs> 좀 칼차단
칼 차단. <laughs>
저
<laughs> 가버려라.
네.
진짜 오래된 댓글인데 버스 기사님께서 매일 들으시면서 운전하신다는 그런 감동적인 댓글도 있었고
네.
음.
그렇구나.
가슴에 이렇게 담아두면서 가는 게 많아요.
네, 네.
네.
아, 그런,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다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 실행의 힘이 계속 되는군요.
맞아요. 왜냐하면 실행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지루한 과정이 반복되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떤 거를 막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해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그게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보람이 있을 때도 있고 그냥 별로일 때도 있지만 어쨌든 꾸준하게 내 감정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내가 해야 될 일을 막 꾸준히 해 나가는 게 사실 실행인데, 거기를 좀 약간 부스트하거나 좀 힘을 낼 수 있는 게 내가 어떤 걸 했을 때 되게 밝게 웃어줬던 사례, 누가 그다음에 고객이 고맙다고 연락이 왔던 거, 그다음에 뭐 누가 좋은 말을 해줬던 거, 그런 것들을 본인이 좀 적어 놓으셔서 이제 우울할 때마다 한 번씩 보시면 좀 덜
음. 네. 음.
맞아요.
힘드시지 않을까 싶어요.